강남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갑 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이십사일 강남갑 지역위원회에서는 김성곤 지역위원장과 당원 사십여 명이 함께 국회와 청와대를 방문했습니다. 현장 소식 김영진 기자가 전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강남갑 지역위원회 리포터 김영진입니다. 네, 현장에는 김성곤 지역위원장과 당원 사십여 명이 국회 관람을 위해 자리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당원들은 국회의사당에서 본회의장과 헌정기념관 내 시설을 관람함으로 제헌국회부터 현재 국회까지의 역사, 국회의사당의 변천을 알아보며 기념촬영을 하였습니다.
강남갑 민주당!
국회에 이어 청와대에서는 청와대 내부의 녹지원, 본관, 영빈관, 칠궁 등을 관람하며 각 건물의 역사와 유래도 알 수 있는 유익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마지막으로 현장의 지역위원회 당원들과 함께했던 김성곤 더불어민주당 강남갑 지역위원장의 인터뷰입니다.
네, 여기는 지금 청와대 정문 앞입니다. 아, 오늘 아침부터 우리 강남갑 당원들과 함께 대한민국 국회 그리고 청와대를 관람했습니다. 우리 당원 여러분들과 함께 대통령님의 건강 그리고 한반도 평화 그리고 경제 활성화를 다 같이 기원했습니다. 화이팅!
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